진보당 모두를 위한 서울특위장 이상규입니다. 내란주범 김용현의 변호사들이 재판부를 조롱 공격하고 법정을 모욕한 혐의로 고발되었습니다. 단순한 법정 소란을 넘어 사법부에 대한 근본적 도전, 법치주의 훼손이라며 법원 행정처가 나섰고, 민주당에서는 사법부가 자초한 일이라며 조희대를 겨냥한 사법개혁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법원 행정처, 민주당 모두 사태의 본질을 엉뚱하게 짚어 초점을 흐리고 있습니다. 조희대는 이재명 후보의 자격을 박탈해서 내란 세력 재집권을 획책한 자이며, 지귀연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풀어준 자입니다. 이들이 판사 측에서 움직였다면 검사 측에서는 심우정 같은 자들이, 변호사 측에서는 이번 사건에서 모습을 드러낸 이하상 권우현 같은 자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라는 다른, 다른 이름을 쓰고 있을 뿐 사회 지도층 지체 높은 법조인이라는 명망하에 헌정 질서의 정면으로 맞서는 내란 후속범들입니다. 빙산 일각에 현혹되지 말고 빙산 전체를 봐야죠. 국민의힘이 황교안을 끌어들이고 윤어게인을 외치며 내란의 귀환에 전력을 기울이는 배경에는 우리 사회 곳곳에 동조 세력, 내란범들이 건재하고 이들이 끈질기게 권력 탈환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사법부의 자업자득 한가한 소리입니다. 이건 사법부 내부 쟁투나 권위 실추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북 도발까지 실행하며 말 안 듣는 모든 세력, 심지어는 자기 당 대표마저 살해해서 권력을 유지하려는 자들이 여전히 칼을 겨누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집권 시절 검사들을 풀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사법 리스크 프레임을 씌워 정치 생명을 끊으려고 광기를 부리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광신도 같은 추종자가 나타나 이재명 대표에게 실제 칼을 휘둘렀습니다. 집권층의 혐오와 폭력이 금세 일반인에게 번져간 것이죠. 이번 사태를 방치하면 서부지법 폭동과 함께 우리 사회에 극우 테러, 혐오 폭력이 전염되고 침투하는 잘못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지키고 평범한 시민들의 일상생활을 지키려면 권력에 굶주린 자들의 난동을 제압하는 한편 사회적 대응체계도 점검하고 재정립해야 합니다.
이태원 참사, 윤석열의 비상계엄에서 나타났듯 행안부, 소방청, 경찰청, 자치단체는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본연의 임무를 여러 번 저버린 풍부한 전력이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진심으로 서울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노심초사할까요? 한강버스 운항을 강행하는 그 아집에 선거 욕심은 보여도 시민 안전은 보이지 않습니다. 걱정입니다. 이럴 때 서울시라도 정신을 차려서 언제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사회적 재난, 사건, 사고에 대한 대비를 제대로 해야 할 텐데 말이죠. 내란 세력이 머리를 쳐들고 달려듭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권력 탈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총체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중앙정부는 중앙정부대로, 지방정부는 지방정부대로 자기 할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서울시는 서울 시민의 안전을 위해 최소한 소방, 경찰, 자치정부로 이어지는 재난대응체계 점검과 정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